안녕하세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디자이너 하디입니다. 바로 쓰는 포토샵 씨씨 비하인드 예제 총 여섯 개 중에 이번은 두 번째 영상이에요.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여덟 번째, 도구 모드 Path와 Shape 차이 알아보기. Path라는 단어를 포토샵을 좀 써보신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텐데요. 펜 도구 혹은 모양 도구를 클릭했을 때 위에서 설정하실 수 있어요. 우선 모양 도구를 클릭해 볼게요. 옵션 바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부분이 있어요. 여기에서 Shape, 모양 혹은 Path 중에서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우선 Path를 클릭해 볼게요. 자, 도구는 사각형 도구를 우클릭해서 두 번째 있는 Ellipse Tool, 원형 도구 혹은 타원 도구라고 되어 있는 걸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을 click and drag 하면서 Shift를 누르면 정원으로 이렇게 path를 그릴 수 있어요. 파란색 혹은 버전에 따라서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검은색으로 표시가 될 거고요. 이렇게 표시한 선은요, 옆에 있는 패널 중 Path라는 패널을 클릭해서 관리를 하실 수 있어요. 지금 Work Path, 작업 path라고 하나만 되어 있는데 path를 여러 개 더 만들고 싶으면 밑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땅 클릭해서 새로운 path를 더 저장할 수 있는, 가상의 선을 더 저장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할 수가 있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path 자체만으로는 어떤 그래픽을 표현하지는 못해요. Path는 어떤 작업을 하는 가상의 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밑에 있는 작업 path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 만약에 이 원을 따라서 글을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수평 문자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 화면에 딱 오버했을 때 이렇게 물결 표시가 뜰 때 클릭하셔야 돼요. 바깥쪽에 클릭하면 path랑 상관없이 바깥에 그냥 일자로 글씨를 쓰는 거고요. 안에 동그라미일 때 클릭하면 안에 단락을 만드는 용도거든요. Path를 따라서 글씨를 쓰려면 이렇게 물결 표시해야 돼요. 클릭해 주시고 저는 full moon이라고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글씨를 다 썼으면 컨트롤 엔터 눌러서 마무리를 해주시고요. Path를 보니까 이번에는 Full Moon Type Path라는 새로운 작업 path가 하나 더 생겼어요. Layer 패널에 가보시면 여기에 문자가 생성이 된 게 보이죠. 그래서 layer는 화면을 구성하는 그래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Path는 그래픽을 구성할 때 어떤 가상의 선이 필요하다면 그 선을 저장해 놓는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작업 path를 클릭해서 이 동그라미 모양의 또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이번에는 새로 생긴 path 일에 펜 도구로 path를 그려볼게요. 펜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 이번에도 옵션 바에 이 부분을 Path로 설정해 주시고요. 자, 화면 전체를 지나는 지그재그 모양의 곡선을 그려볼 거라서 화면을 조금 축소해 줄게요. Alt 누른 상태로 마우스 휠을 내려서 축소해 주시면 되고요. 왼쪽 바깥쪽에 한번 클릭, 오른쪽 바깥쪽으로 가서 click and drag해서 곡선을 만들고요. 다시 왼쪽에 가서 드래그, 오른쪽에 가서 드래그, 왼쪽에 가서 드래그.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고, 자, 브러쉬로 칠해 볼 거라서 브러쉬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요. 브러쉬의 종류 버튼 클릭하시면 세 번째 Wet Media Brush 중에 두 번째 이렇게 생긴 브러쉬가 있을 거예요. 이름 보고 비슷한 거 찾아주시면 되고요. 물론 다른 거도 크게 상관없어요. 윗부분을 아무데나 클릭해서 나가주시고, 브러쉬는 새로운 레이어가 있어야 그릴 수 있기 때문에 레이어 패널에 가서 새 레이어 버튼을 클릭해서 비어있는 레이어 만들어주시고, 마우스 크기는 대가로로 조정해서 원하시는 그 선의 두께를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저는 한 이 정도로 잘 보일 수 있게 이 정도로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펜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에 우클릭해 주시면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올 거예요. 여기에 스트로크 패스, 한글판은 패스 획이라고 되어 있는 걸 클릭해 주시면 이런 창이 떠요. 여기에 툴이 브러쉬로 되어 있어야 저희가 방금 브러쉬 도구에서 설정했던 해당 브러쉬로 그릴 수 있고요. 다른 걸로 고를 수도 있어요. 지우개 모양 혹은 연필 모양, smudge, blur 여러 가지로도 그릴 수 있으니까요. 다른 것도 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밑에 있는 Simulate Pressure, 이게 체크가 되어 있으면 압력도 조정을 한다 라는 뜻이거든요. 요거는 체크하기 전과 후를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은 체크 해제를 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이 패스의 모양대로 아까 그 브러쉬의 설정만큼의 획이 그려졌어요. 자, 이번에는 이 레이어의 눈을 꺼서 잠깐 숨겨놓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에 다시 우클릭해 주시고 패스 획 클릭해 주신 다음에 이번엔 얘를 체크해 볼게요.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압력이 적용되어서 양끝은 얇고 가운데 부분은 두툼한 브러쉬도 그릴 수 있어요. 이건 브러쉬의 설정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브러쉬 도구를 클릭했을 때 맥에서는 브러쉬 획이 압력에 따라서 칠해졌을 때 모양의 깊이를 이렇게 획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윈도우에선 안 되고 맥에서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 압력의 설정을 바꾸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버튼 클릭해서 패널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에 모양에 들어가시면 각각의 사이즈, 그리고 앵글, roundness, 그러니까 크기, 각도, 원형률을 펜의 기울기 혹은 펜의 압력에 따라서 설정하겠다라고 지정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바꿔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패스는 브러쉬로 칠할 수도 있고 글씨를 쓸 수도 있고요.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선택을 하고 싶다면 얘 잠깐 눈을 끌게요. 패스에 가서 아까 만들었던 작업 패스 클릭하고 컨트롤 엔터를 누르면, 맥은 Command Enter를 누르면 그 영역만 선택할 수 있어서 깔끔하게 누끼를 딸 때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툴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요즘은 인공지능이 선택을 해주기도 하고 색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도 있는 여러 가지 툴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제일 깔끔하게 딸 수 있는 툴은 펜 툴이에요. 펜 툴을 따라올 만큼의 툴은 아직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보다 고퀄리티의 작업을 하시려는 분들은 펜 툴은 충분히 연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번엔 모양을 알아볼 건데요. 역시 펜 도구 혹은 모양 도구를 클릭하면 여기에서 고를 수 있죠. Shape, 모양을 클릭하고요. 이 선택 영역은 컨트롤 D, 맥은 Command D로 해제해 줄게요. 아까와 다르게 직접 도형을 그릴 수 있어요. 그래픽을 그릴 수 있는 거예요. 클릭, 드래그. 역시 드래그, 계속해서 곡선을 아까처럼 그려볼게요. 자, 아까랑 모양이 조금 다르게 나오는 이유는 여기에 칠, 필이 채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면에 들어가는 색상이고 스트로크, 획은 테두리에 들어가는 색상이에요. 선만 만들고 싶다면 칠을 클릭하고 없음을 눌러주고요. 획을 클릭하고 색상을 넣어주시면 돼요. 색상은 여기서 바로 클릭하셔도 되고 옆에 있는 알록달록한 버튼을 클릭해서 색상 피커에서 이렇게 직접 골라주셔도 됩니다. 옆에 있는 획의 두께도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겠고요. 옆에 있는 실선 모양을 클릭하면 획의 종류, 그리고 정렬되는 모양과 코너를 어떻게 처리할지 여러 가지 옵션을 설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모든 쉐입를 포함한 패스는요. 여기에 있는 패스 선택 도구 그리고 직접 선택 도구 두 가지로 수정할 수가 있어요. 여기 있는 직접 선택 도구를 클릭하고요. 점을 click and drag하면 점의 위치가 바뀌면서 모양을 수정할 수가 있고요. 핸들을 click and drag하면 곡선의 깊이, 곡률 정도를 수정할 수가 있고 패스 선택 도구를 클릭하면 이 전체 패스, 전체가 파란색 점으로 변했죠? 전체의 패스를 이렇게 한 번에 수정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펜 도구나 모양 도구를 쓸 때 그래픽을 바로 표현하고 싶다면 쉐입, 어떤 역할을 하는 가상의 선을 만들고 싶다면 패스를 클릭해서 모양을 그려주시면 돼요. 아홉 번째, 큰 물체를 없애는 패치 도구. 지난 강의에서 또 책에서 잡티를 없앨 수 있는 여러 가지 툴을 써봤는데요. 한 가지 안 다룬 게 패치 도구라는 거예요. 이렇게 대일밴드 모양으로 생긴 툴을 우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 패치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 자, 이 사진에서는 여기 있는 열기구들을 하나씩 없앤다고 생각해 볼게요. 패치 도구는 처음에 쓸 때 그냥 click and drag해서 잡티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돼요. 만약에 이렇게 드래그를 하다가 마우스를 애매하게 놔버리면 이 부분은 일직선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잡티 영역이 다 들어오지 않죠. 다시 이렇게 드래그해서 모든 잡티가 선택되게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선택 영역을 드래그해서 잡티가 없는 비어있는 쪽에 놔주시면 한 번에 없앨 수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없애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없애주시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없앨 건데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이 부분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영역까지 같이 포함해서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없앨 때 이렇게 없애지 마시고요. 이 선의 라인을 따라갈 수 있게 이 정도 이렇게 없애주시면 라인은 유지되면서 이 영역만 없앨 수 있겠죠. 여기도 조금 어색하니까 옆으로 드래그해서 살짝 없애줄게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밑에 있는 큰 열기구도 없애볼게요. 모두 다 포함되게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고 자, 이 윗부분은 하늘이 포함이 되면 안 돼요. 이 돌 부분만 포함된 상태에서요. Click and drag해서 잡티가 없는 쪽으로, 열기구가 없는 쪽으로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자, 음영이 조금 달라지긴 했지만 이런 걸 감안하면서 여러 번 반복해 주시면 이렇게 자연물이 있는 상태에서는 비교적 자연스럽게 대부분 합성이 될 거예요. 인물 보정을 할 때는 그렇게 많이 활용되긴 힘들어요. 아무래도 큰 부분을 한 번에 없애는 툴이다 보니까 이렇게 전체적인 풍경을 보여주는 사진에서 더 많이 쓰일 수 있는 툴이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과 비교 한번 해볼까요? 단축키 에프 십이를 누르면 처음에 열었을 때 상태로 돌아갈 수 있고요. 컨트롤 Z를 누르면 다시 현재 상태로 돌아올 수 있어요. 에프 십이, 컨트롤 Z. 열 번째, 자유롭게 수직 수평을 만들 수 있는 단축키. 자, 지금 이런 사진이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 간판 부분이 비어 있어서 글씨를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두 개를 써볼 거예요. 자, 수평 문자 도구 클릭해 주시고요. 저는 세팅을 요 폰트. 이 폰트는 어도비 폰트에서 가져온 거고요. 크기는 칠십삼, 색상은 이런 노란색 계열로 했어요. 똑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샵 뒤에 여섯 자리로 되어 있는 숫자를 똑같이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캔버스를 한번 클릭하고요. 원하시는 글씨를 써주세요. 저는 자, 이렇게 써줄게요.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글씨를 마무리해 주시고요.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제한 다음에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옆으로 이동을 하나 해주시고 옆에 있는 가스 스테이션은 이렇게 드래그한 다음에 Delete 혹은 백스페이스 눌러서 지워주시고 컨트롤 엔터를 눌러서 마무리해 줄게요. 자, 밑에 있는 이 문자 레이어 있죠? 처음에 썼던 걸 클릭해 주시고 자, 얘를 고급 개체로 변환을 시켜줄 거예요. 변환하는 이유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우클릭해 주시고 고급 개체로 변환, Convert to Smart Object를 클릭해 주시고요. 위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클릭해 주시고 Convert to Smart Object 눌러주세요. 하나씩 조정을 해볼게요. 컨트롤 T를 눌러주시고요. 확대를 좀 해주시고 이동해서 간판 쪽으로 옮겨주시고요. 여기 있는 모서리를 그냥 드래그하면 크기 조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말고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기울기를 조정해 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기울기 정도를 간판이랑 비슷하게 맞춰주시고 엔터를 눌러줄게요. 밑에 있는 레이어도 컨트롤 T, 위치 옮기고 지금 살짝 오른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이 부분을 컨트롤 누른 상태로 살짝 밑으로 내려서 기울기 정도를 조정해 주시고요. 만약에 이 끝에 있는 모서리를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하면 이렇게 극적인 원근도 조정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 부분은 살짝 키워볼게요. 컨트롤 누른 상태로 드래그 해주시고 밑에도 컨트롤 누른 상태로 드래그 아주 살짝만 키워주시면 돼요. 엔터를 눌러서 마무리해 주시고요. 위에 있는 것도 다시 해볼까요? The New도 클릭해서 위에 있는 지점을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 밑에 있는 지점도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 아주 살짝만 이렇게 엔터 눌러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자, 방금 보셨다시피 컨트롤 T를 눌렀을 때 이전에 조정했던 원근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이게 고급 개체의 특징이에요. 만약에 문자를 그냥 일반 문자 레이어로 놔주잖아요. 컨트롤 T를 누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이렇게 기울기를 조정했을 때 엔터를 눌러서 마무리를 하면 나중에 컨트롤 T를 다시 눌렀을 때 그 조정한 게 사라져요. 기울기를 다시 조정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런 모서리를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했을 때 이제 원근이 조정되지 않죠. 문자는 원근이 따로 조정 안 되고 기울기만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고급 개체로 굳이 변환을 시켜준 거예요. 고급 개체는 원본의 속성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애기 때문에 고급 개체 썸네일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언제든지 원본을 수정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 The New 피에스비라는 별도의 파일이 생기죠. 문자가 선택되어 있으니까 문자는 언제든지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 부분을 베스트. 자, 이렇게 하면 컨트롤 엔터 마무리해 주시고요. 컨트롤 S로 저장해 주시면 원본에 갔을 때 베스트라고 이름이 바뀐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컨트롤 T는 크기, 위치, 회전값뿐만 아니라 원근이나 기울기 등도 조정할 수 있는 굉장히 실용적인 단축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열한 번째, puppet 뒤틀기로 인물의 포즈 바꾸기. 자, 이번엔 이런 사진을 열어줬고요. 여기에 있는 이 여자의 포즈를 살짝 바꿔줄 거예요. 여자만큼만 선택을 우선 하기 위해서 도구 중에 개체 선택 도구를 클릭해 주시고요. 화면에 딱 오버를 했을 때 제대로 선택이 된다면 클릭해 주시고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바깥쪽부터 click and drag해서 이렇게 영역을 지정해 주시면 이 안에서 이렇게 인물을 비슷하게 선택해 줄 거예요. 자, 선택이 잘 됐으면 레이어를 복제하기 위해서 컨트롤 J를 눌러주시고요. 지금 레이어 일에는 이 여자만큼만 있는 거예요. 확인하려면 컨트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옆으로 이렇게 옮겨보시면 되겠죠. 자, 우리는 이 여자를 수정해 줄 건데요. 이 여자가 수정됐을 때 밑에 여자가 또 남아있죠. 이렇게 하면 좀 무서우니까 이번엔 배경 레이어에 있는 여자를 없애줄 거예요. 컨트롤 누른 채로 레이어 일의 썸네일을 클릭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이 영역의 잡티를 없앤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이 선택 범위가 너무 딱 여자만큼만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 범위를 조금 더 늘려주시는 게 안전해요. 선택, 수정, 확대에 들어가 주시고 여기에서 삼십 픽셀만큼 늘려줄게요. 삼십 입력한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선택 영역에서 삼십 픽셀만큼 더 넓게 선택이 된 거죠. 자, 이번엔 백그라운드, 배경 레이어를 클릭해 주시고요. 이 부분에 물체를 없애기 위해서 편집 메뉴, 여기에 Content Aware Fill, 한글판은 내용인식 채우기를 클릭해 주세요. 자, 창이 나오면 벌써 이렇게 잘 없어졌을 거예요. 이 선택 영역에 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집어넣어서 합성을 해준 거죠. 만약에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여기 위에 있는 마이너스를 클릭해 주시고 이렇게 해당 영역은 빼주시면 돼요. 그럼 이 부분 제외한 나머지 초록색 영역에서 추출을 해서 이 안에 넣어줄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있는 상태가 나와서 그대로 할게요. 이제 옆에 있는 출력 위치, 아웃풋을 커런트 레이어, 현재 레이어를 설정해 주셔야 현재 있는 이 레이어의 잡티가 없어질 거예요. 확인 눌러주시고 컨트롤 D를 눌러서 해제해 주시고 확인해 볼까요? 이동 도구를 클릭해서 레이어 일을 옮겨보시면 자, 배경이 이제 깨끗하죠?
자, 이번에는 레이어 일에 핀을 심어줄 거예요. Puppet 뒤틀기 tool은요, 인형놀이 하듯이 핀을 각각의 관절에 심어줘야 그 핀만큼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이에요. 편집 메뉴를 다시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puppet 뒤틀기, Puppet Warp이 있어요. 지금은 정면이 아니니까 머리랑 목, 어깨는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팔꿈치, 손, 여기도 팔꿈치, 손, 골반, 가슴도 한번 해주시고 무릎, 발, 여기도 무릎, 발. 만약에 잘못 클릭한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클릭해서 핀을 선택해가지고 파란색으로 표시되게 해주시고 Delete 혹은 백스페이스 눌러주시면 지워주실 수 있어요. 다시 클릭해서 새로운 핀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 부분도 클릭해서 delete하고 이번엔 뒤꿈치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 핀을 바로 click and drag하면 이렇게 왜곡을 시킬 수 있어요. 이때 길이가 너무 짧아지거나 너무 길어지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 이렇게 살짝 수정해 주신 다음에 만약에 이 부분이 이렇게 곡선이 되는 게 조금 부자연스럽다 라고 하신다면 핀이 파란색으로 클릭되어 있는 상태에서 위에 있는 각도를 살짝 수정해 주시면 돼요. 지금 삼십인, 지금 사십삼 도로 되어 있는데 제가 한 이십 정도로 해볼게요. 그러면 회전된 정도가 살짝 자연스럽게 보정이 되면서 너무 곡선으로는 휘어지지 않고 있어요. 만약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으시면 발가락 부분도 한번 클릭해서 이 부분도 이렇게 살짝 조정해 주시면 돼요. 이런 팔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서 바꿀 수 있고요. 얘도 이렇게 살짝 드래그. 여기가 역시 너무 곡선이 되는 게 싫으시면 위에 있는 각도를 수정해 주세요. 사십은 조금 높은 것 같고 한 삼십, 이십 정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수정을 다 했다면 엔터 눌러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극단적으로 바꾸기는 조금 힘들지만 인물의 포즈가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에 살짝씩만 적용해주면 비교적 자연스럽게 수정하실 수 있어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또 앞으로 더 많은 디자인 꿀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많은 정보 들고 찾아올게요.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안녕!
It's oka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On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Pass me a cold one for only.